자, 그러면 여기에서 1에서 출발하면 1로 끝나야 된다는 얘기야.
예. 예.
자, 그럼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예.
어떻게?
1이 3이랑 가는 거랑 이미 1로 가는 거랑.
1은 이미 3으로 가고 있잖아. 뭘 1이 3으로 가고 있어? 1은 3으로 간다고 했잖아.
예. 항등함수면은 1이 1로 가는 거면.
자, 봐.
예.
항등함수라는 게 이걸 세 번 했을 때 항등함수라는 거야.
아, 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1에서 왔으면 마지막에 1로 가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왔다 갔다 왔다.
자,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 그랬다.
예.
어떻게 두 가지로 나눠지지?
1로에서 3으로 갔다가.
아니야. 그 부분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응?
예.
지금 남은 게 2, 3이 어떻게 가느냐에 따라서 이 함수는 결정이 되는 거야.
예.
뭔 말인지 알겠나? 어? 그러니까 2가 갈 수 있는 곳이 2 아니면 1밖에 없단 말이야.
예.
그러니까 2가 2로 가거나 2가 1로 가거나 이거 이 얘기야.
예.
무슨 말인지 알겠니? 에? 자, 2가 1로 간다고 쳐봐.
예.
얘가 이런 관계를 가지고 있으면 여기서도 이렇게 가겠지.
예.
여기서도 이렇게 가겠네.
예.
이해되나 이거?
예.
어? 자, 항등함수라는 얘기와 케이스를 나누는 거야. 2가 1로 가는 경우와 2가 2로 가는 경우 두 가지밖에 없잖아.
예.
그것만 결정해주면 될 거 아니야, 이 안에서. 알겠나? 자, 그럼 봐봐.
예.
2가 2에서 출발했지. 그럼 2에서 출발하면 어디로 가야 된다 그랬어? 맞힐 때 2로 가야 항등함수가 되는 거야.
2로. 예.
근데 2에서 1로 갔고 1에서 3으로 갔지. 그럼 3은 어디로 가야 돼?
예. 2로.
이렇게 가야 2로 가는 항등함수가 완성이 되는 거야.
예.
이해됐나?
예.
응? 자, 1에서 출발했지. 3 가지. 3은 어디로 가?
1. 2 아니라 2.
3은 2로 가기로 했잖아.
예.
2로 가. 그러면 2는 1로 가는 상황이라서 1에서 1로 맞춰졌단 말이야. 그지?
예.
됐나? 자, 3에서 2로 가보자. 그럼 3에서 2로 가면 2는
예. 1로 가야죠.
1로 가고 1은 3으로 간다.
3으로.
그러니까 3에서 3으로 맞춰진다라는 얘기야.
오.
알겠냐?
예.
어? 그래서 요 대응하는 관계가 정확하게 만들어진 거야, 지금. 1, 2, 3, 1, 2, 3, 1은 3, 2는 1, 3은 2 이렇게 된 거라고.
예.
그래서 G라는 게 뭐야?
함수 F의 역함수.
역함수니까 반대로 가는 게 G다.
예.
G를 만들어 보자. 1, 2, 3, 1, 2, 3. 1은 2로 가고 반대에서 봐야 돼.
예.
2는
2는 3으로 가고 1로 가고.
3으로 가고 3은 1로 가는 이 함수가 G라는 거야.
예.
자, 요걸 몇 번 하겠다고?
14번.
13번 아니야, 저기 앞에 거.
아.
자, 2로 갔을 때 13번, 그 다음에 14번, 3. 자, 한 번 가면 G1은 얼마야? G2는 G2.
G1은 2, G2는 3.
그지? 그럼 G2의 2는 두 번, 그지? 그럼 여기서 봐봐.
예.
이게 뭐였냐면 G2였지.
예.
요게 3이란 말이야.
3.
그러니까 G3하고 똑같아.
예. 예.
그러니까 갔다가 다시 또 간다고 생각하면 돼, 알겠지? 계속 가는 거야. G3이야. 그럼 G3은 얼마야?
1.
1이 되는 거지.
예.
자, 한 번 더. G3의 2라는 것은 G하고 G 두 번 한 걸 안에 넣어주면 되는 거야.
예.
이해되나?
되죠.
그게 그 앞에 거야.
예.
1이야. G1이 된다. G1은 2가 된다.
2.
됐나?
예.
계속 G4의 2라는 것은 G를 4번 한 거기 때문에 G 한 번 빼두고 G3의 2 요걸 하면 된단 말이야.
예.
되고 있어.
됐죠.
2다. 그럼 G2가 되지.
예.
이건 3이 되고 얘는 얘랑 똑같아.
예.
맞지?
규칙?
이해되나? 여기까지.
예.
어? 그러니까 이게 횟수가 많으니까 13번을 다 하라 이런 내용이 아닌 거야. 14번을 다 해라 이런 내용들도 아닌 거라고. 알겠지?
예.
에?
예.
그러니까 하다 보면 규칙성이 당연히 나와야 돼. 그지? G5의 2는 자, 같은 식으로 해볼까? 불러봐.
G. G4. 2.
이렇게 된 거지. 그지?
예.
그럼 G3이 되고 얘는 다시 1.
3. 1.
이해됐지?
예.
3, 1, 2, 3, 1, 2 이렇게 반복이 되겠다. 그러니까 요런 걸 주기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됐어? 주기가 얼마다?
3, 1, 2.
주기가 얼마냐라고 물은 거는 얼마마다 반복이 되느냐 이 뜻이야.
아, 3번.
알겠니? 에? 봐, 이 주기는 한글인데 수학에서 쓰이는 것만이 아니라 그냥 한글이잖아.
예.
이 단어도 잘 모르고 이. 응? 자, G3 13에 2다.
예.
얘는 주기가 3이다. 세 번마다 반복이 되니까 얘를 3으로 나눠.
예. 예.
나머지가 얼마야?
1.
1이 되지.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나머지가 1인 놈들하고 찾으면 돼. 나머지가 1인 놈은 요 놈이 되지.
예.
이해되겠니? 그러니까 얘는 그냥 G2와 똑같다.
예.
그래서 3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까 봐. 자, G4.
아, 예.
3씩 빼면 똑같아지는 거야. 3씩 빼면. 알겠니? 3하고 1하고 똑같고 5하고 2하고 똑같잖아.
예.
예? 주기 3이라는 게 그런 뜻이란 말이야.
오케이, 오케이.
됐니? 3씩 더해 나가면 되니까 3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똑같은 놈들을 찾으면 돼.
예.
얘랑 얘랑 나머지가 똑같고 G6이랑 오케이?
오케이.
이놈이랑 이놈이랑 똑같잖아.
예.
됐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뭐 해야 돼 이제?
오케이, 오케이. 이제 G14 3.
이번에는 3으로 시작한 거야, 그지?
예.
그럼 얘도 아마 주기가 3일 건데 하나씩 보자.
예.
G3은 1이다 지금.
예.
얘는 얼마다?
2.
왜 2인데? 똑바로 안 보나?
아, 이거구나. 1이네요.
자, G2의 3이야.
예.
이건 G의 G3인 거라고.
예.
합성함수다.
2.
그럼 G1이 될 거고 이게 2가 되는 거지.
예.
자, 답을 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과정을 네가 보고 이제 그냥 수업 시간에 완벽하게 끝낸다고 생각을 하고 봐야 돼.
오케이.
다 외워버리겠다는 생각으로 봐야 된다고.
예.
자, G3의 3이야.
예.
얘는 어떻게 적을 수 있다?
G.
G, G 제곱 2의 3.
G 2 3.
이거는 G
2.
2와 같고 얘는
3.
3이 되겠네.
예.
자, 한 번만 더 가면 되겠다. G4의 3. 이제 같은 게 나오는지만 보면 돼.
예.
G3의 3.
예.
그러니까 G3 1. 그러니까 다시 돌아갔다.
예.
알겠지? 그러니까 주기가 얼마다?
3.
주기를 3으로 보면 되겠다. 그러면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2.
2니까 요 놈하고 같은 값이 되겠네.
예.
그래서 이놈은 G2의 3이니까 2가 된다. 이렇게 계산하면 돼.
나이스.
됐어?
예.
음.